배우 류준열이 문화재청으로부터 감사패를 받았다. 칠보산도, 칠보산도 병풍을 활용한 전시의 재능을 기부해서다. 류준열 소속사 씨제스 스튜디오는 십 일 문화재청이 재능 기부 형태로 전시 해설에 참여한 류준열과 음악 제작에 참여한 양방언 작곡가의 공로를 특별히 인정해 수여했다며 이렇게 밝혔다. 현재 국립고궁박물관 기획전시실과 미국 클리블랜드 미술관에선 작은 금강, 칠보산을 거닐다, 콜론 미국 클리블랜드 미술관 소장 칠보산도 병풍 디지털 영상 전시가 열리고 있다. 칠보산도 병풍은 함경북도 명천의 칠보산 일대의 장관을 그린 그림이다. 류준열은 칠보산을 탐험한 주인공 금호 이명수 천오백십사에서 천오백사십칠의 목소리를 한국어와 영어로 연기했다. 양 작곡가도 재능 기부로 칠보산도 병풍 디지털 영상 전시의 음악을 만들었다.